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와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열한 제자는 갈릴레아로 떠나 예수님께서 분부하신 산으로 갔다. 그들은 예수님을 뵙고 엎드려 경배하였다. 그러나 더러는 의심하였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다가가 이르셨다. 나는 하늘과 땅의 모든 권한을 받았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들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명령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여라. 보라, 내가 세상 끝날까지 언제나 너희와 함께 있겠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참 예수님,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은 전교 주일입니다. 그래서 어, 계속 공지해 드린 것처럼 교구 복음화 봉사자인 김종두 스테파노 형제님께서 전교주일 특강을 해 주시겠습니다. 잘 경청하시기를 바랍니다.
참 예수님. 예, 반갑습니다. 아, 제가 오산성당에 와가지고 이천구 년도에 아마 제가 선교 강의를 전신자들 함께 한 적이 있는 것 같고요. 또 혹시 저하고 어, 작년, 재작년 견진교리도 함께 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너무너무 반갑고요. 오늘은 아, 시간이 짧은 관계로 선교 강의를 이론적인 부분과 우리가 해나왔던 이런 부분들을 한번 탈피해서 생각을 바꿔가지고 정말 내가 선교할 수 있는가, 선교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여건이 되어 있는가, 나 자신을 한번 돌아보는 그런 시간, 그리고 나를 변화시키는 그런 시간을 갖겠습니다. 자, 여러분들한테 제가 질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행복하십니까? 네.
열일곱 명만 행복해요? 바로 대답을 하셔야 됩니다. 누군가가 행복하냐고 물었을 때 행복한가 안 행복한가를 고민하면 행복한 사람 이 세상에 아무도 없습니다. 맞죠? 이런 저런 이유로 행복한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다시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행복하십니까? 네. 감사합니다. 그럼 그 다음에 또 질문을 합니다. 여러분들 누구 맘대로 행복해요? 네, 맞습니다. 정답입니다. 내 맘대로. 인생의 주인공은 누구다고요? 납니다. 네, 맞습니다. 근데 또 한 가지 더 묻습니다. 여러분들 왜 행복하세요? 하나님을 믿어서. 자, 이때는 대답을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냥이라고 대답하세요. 그냥. 이유 따지지 말고 그냥 행복하다고. 자, 여러분들 왜 행복하세요? 그냥. 자, 그럼 또 한 가지 제가 여쭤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선교가 쉽습니까? 어렵습니까? 지금 제가 한 이십오 분 내지 삼십 분 정도의 말씀을 드릴 텐데 제 얘기를 듣고 나면은 선교가 쉽다라고 바뀌셔야 됩니다. 아멘? 선교가 쉽습니다. 무지무지하게 쉽습니다라고 바뀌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매 미사 때마다 나는 선교하겠다고 선교하겠다고 하나님께 약속을 드리고 언약을 하고 맹세를 하는 미사 경본이 있습니다. 여러분들한테 강요하지 않는데도 오늘도 여러분들 하실 겁니다. 여러분들 어디, 어디, 어디 부분인지 아세요? 사도신경. 예, 맞습니다. 그런데 정확하게 선교하겠다고 하는 데는 한 군데 있습니다. 신앙의 사제, 사제께서 신앙의 신비하면 뭐라 그래요? 자, 같이 한번 해보는 거예요. 신앙의 신비요? 주님의 죽음을 믿으며 부활을 선포하나이다. 맞습니까? 이게 선교예요. 이게 누가 한 거예요? 베드로 사도가 그대로 한 거예요. 베드로 사도가 요엘 예언서의 말씀에 의해서 그대로 한 겁니다. 자, 선교가 여러분들 강의 들은 것 중에 가장 많이 들은 강의가 선교일 거예요. 맞죠? 신부님 강론을 통해서 또 특강을 통해서 피정을 통해서 가장 많이 들었는데도 들어도 들어도 어려운 게 선교입니다. 왜 선교가 어려울까? 내가 행복하지 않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이천십오 년도에요. 이천십오 년도에 가장 센세이션한 얘기가 하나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투자의 전문가가 누굽니까? 워렌 버핏 들어보셨죠? 투자를 잘해가지고 돈을 많이 번 사람으로 유명한 사람입니다. 워렌 버핏이 이천십오 년도에 들어오면서 물론 매년 해왔습니다. 나와 점심 한 끼 먹는 기회를 주겠다. 그런데 공짜가 아니다. 경매를 하겠다고 했어요. 워렌 버핏과 점심 한 끼 먹는 경매 가격이 혹시 얼마인지 들어보신 분 계십니까?
여러분들은 어느 정도 될 것 같아요? 이십육억이었습니다. 이천십이 년도에는 삼십사억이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십육억 내고 워렌 버핏하고 점심 한 끼 먹는 거 미친 짓 아니에요? 맞아요, 안 맞아요? 세상 사람들이 볼 때는 다 미쳤다고 얘기했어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 워렌 버핏과 점심 먹은, 수십억을 내고 점심 먹은 사람들한테 물어봤어요. 그렇게 점심, 비싼 돈으로 점심 먹고 후회하지 않았습니까? 물어보니까 한, 한결같이 뭐라 그랬어요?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나는 수십억을 내고 워렌 버핏과 점심 한 끼 먹었지만 내 인생이 바뀌었습니다. 나는 삶이 바뀌었습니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워렌 버핏도 하나님이 창조한 피조물입니다. 맞죠? 사람과 점심 한 끼를 먹고 인생이 바뀌었다면, 자, 여러분, 여러분들은 지금 어디에 와 계십니까? 성전에 왜 오셨어요? 자, 이런 대답할 줄 아셔야 됩니다. 자, 우리는 루카복음 십사 장에 보면 뭐, 어디, 우리 지금 어디에 와 있어요? 하느님이 벌려놓은 잔치에 초대받아서 오셨다. 맞죠? 미사를 통해서 우리는 말씀을 먹고 성체를 모시고 주님과 함께 식탁의 잔치에 우리는 온, 오신 겁니다. 맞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은 누구하고 식사를 한다고요? 하나님하고. 맞습니까? 워렌 버핏하고 한 인간하고 점심을 먹고 인생관이 바뀌었다면 예수님하고 식사하고 우리는 바뀌어야 돼요? 안 바뀌어야 돼요? 여러분들 바뀌었습니까? 지금 입 다물고 계시는 분은 하나님이 내려다보고 뭐라 그럴까요? 내가 얼마나 많은 걸 줬는데 지금 바뀌었다고 얘기하지 못하냐고 여러분들한테 질타하실 겁니다. 자, 우리는 변화돼야 됩니다. 보는 눈이 바뀌어야 되고 안목이 바뀌어야 됩니다. 그리고 안목이 바뀌면 내 귀가 열립니다. 오늘도 로마서 십 장 십칠 절에서 말씀은 들음에서 온다. 그 들은 말씀은 뭘로 이루어진다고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루어진 겁니다. 신앙생활은 듣는 겁니다. 여기 오신 분들, 내가 잘나서, 가문이 좋아서, 학벌이 좋아서 여기 오신 분 계십니까? 안 계시죠? 누군가가 나에게 하나님을 전했고 무엇인가 나를 변화시켜서 여기 오셨다. 맞습니까? 그러면 나도 누군가에게 전해야 된다. 맞아요? 전해야 된다. 맞습니까? 정확합니다. 저는 일 년에 백삼십 곳을 이렇게 다니면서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대한민국만 하지 않습니다. 미국 가서도 제가 강의를 하고 중국 가서도 강의를 합니다. 중요한 것은, 가장 첫째 중요한 것은 내가 행복해야 됩니다. 내가 소중해야 됩니다. 성당 다니면서 내가 행복해야 되고, 성당 다니면서 내가 기뻐야 되고, 내 내면에 기쁨이 올라와야 됩니다. 내가 행복하지 않은데 누구에게 나를 전하겠습니까?
제가 미래사목연구소에서 선교 연구를 하면서 함께 연구했어요. 전 세계적으로 종교에 관계없이 어느 종교든 관계없이 선교 잘하는 사람의 특징이 뭘까? 선교 잘하는 사람의 특징이 뭘까? 확인을 해봤어요. 개신교든 불교든 이슬람이든 어디든 다 똑같이 맨투맨 선교, 선교에는 한 세 가지로 분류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가두 선교가 있습니다. 그렇죠? 가두 선교. 가두 선교. 길거리에 나가서 전도하는 가두 선교가 있고, 두 번째, 방문 선교가 있습니다. 집집마다 두드리면서 방문 선교 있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관계 선교입니다. 관계 선교. 나와 맨투맨 선교. 이 세 가지 선교를 분류할 수가 있습니다. 가두 선교를 할 때는 본당에서 날짜를 정해놓고 장소를 정해놓고 합니다. 방문 선교는 우리 소공동체나 레지오 활동단체에서 목표를 정해놓고 합니다. 맞죠? 그 다음에 관계 선교는 나와 일대일 관계 있는 사람들을 합니다. 자, 여기 오신 분들 한 가지 질문 더 해보겠습니다. 나는 선교할 대상자가 내 수첩에 아니면 내 기도 대상 중에 적어도 한 명 이상 있다. 손 한번 들어보십시오. 손 안 드신 분들, 이분들을 위해서 박수 한번 쳐주세요. 중요합니다. 자, 저를 따라서 한번 해봅니다. 선교는 씨 뿌리기다. 선교는 씨 뿌리기다. 선교라고 얘기하면 자꾸 사람을 성당으로 데리고 와야 된다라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우리는 씨 뿌립니다. 수확은 누가 한다고요? 성령께서. 수확은 성령께서 하십니다. 선교는 씨 뿌리기입니다. 선교 잘하는 사람들을 보니까 전부 뭐 했더라? 씨를 뿌렸더라. 씨를 뿌렸더라. 씨를 뿌리기 위해서 우리는 씨앗은 주님께서 다 이미 주셨다. 맞습니까? 행복을 주셨고 기쁨을 주셨고, 맞습니까? 나의 모든 삶의 원천, 모든 것을 다 주셨습니다. 자, 씨앗을 뿌리기 위해서는 뭐가 있어야 돼요? 밭이 있어야 된다. 목표가 있어야 된다. 맞죠? 목표가 없는데 뿌릴 곳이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뿌릴 곳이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이 목표가 바로 선교 대상자입니다. 선교 대상자를 그냥 내버려두면 안 됩니다. 우리는 뭐 해야 돼요? 끊임없이 끊임없이 기도해야 된다. 맞죠? 그래서 선교 대상자의 이름들을 식탁 앞에도 붙여놓고, 냉장고 앞에도 붙여놓고, 침상머리에도 붙여놓고, 화장실에도 붙여놓고, 신발장 앞에도 붙여놓고, 운전대도 붙여놓고 붙여놓고 그 사람을 향해서 계속 기도하자. 맞습니까? 끊임없이 끊임없이 기도하고 끊임없이 끊임없이 간구할 때 성령께서 마음을 열어주신다.
아멘 하시면 복 받으십시오. 정확합니다. 굉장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우리는 목표도 없이 방황합니다. 사냥개 삼십 마리를 산에다 풀어놓고, 사냥개 삼십 마리를 산에다 풀어놓고 토끼를 잡습니다. 토끼를 잡는데 삼십 마리가 산 등성이를 타고 올라가다가 갑자기 숲속에서 튀어나온 토끼 한 마리를 봅니다. 그 토끼를 발견한 사냥개는 그 토끼를 향해서 달립니다. 그런데 나머지 스물아홉 마리는 토끼는 보지 못했지만은 한 마리가 뛰니까 같이 뛰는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결과적으로 토끼를 잡을 수 있는 사냥개는 누구라고요? 발견한 토끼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이게 바로 여러분들 앞에 붙여있는 소통입니다. 소통입니다. 나 혼자만이 믿고 있는 하느님, 그 좋으신 하느님, 나 혼자만이 알아서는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핵심적인 얘기. 전 종교에 관계없이 선교 잘하는 사람을 보니까 첫 번째, 인사 잘하더라. 뭐 잘한다고요? 인사 잘하더라. 옆 사람한테 인사만 해보겠습니다. 자, 손을 잡고, 손을 잡고 정말 아름답습니다라고 한번 해보세요. 한 손 잡고. 예, 감사합니다. 이래도 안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안 웃으시는 분이 계신다고. 자, 옆 사람한테 한번 해보겠습니다. 대한민국 사람들은 아무리 안 웃는 사람도 웃게 하는 방법이 있더라. 자, 옆 사람을 빤히 한번 쳐다보면서 까꿍 한번 해보십니다. 예, 같이 한번 해봅니다. 자, 한번 해보세요. 한번 해보세요. 시작! 다 웃어요. 인사 잘 하셔야 되고, 동네에서 인사 잘 하셔야 됩니다. 열 번 만나면 열 번 안녕하세요 인사하시기 바랍니다. 하시면은 상대가 나를 궁금하게 생각할 겁니다. 맞죠? 저 양반 누군데 나만 보면은 인사하지? 궁금해. 궁금해. 그럼 처음에는 의심도 받아요. 저 양반 혹시 보험하나? 저 사람 혹시 부동산 하나? 의심도 받아요. 나중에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알고 보니까 어디 다녀요? 여러분들 대답 이러시면 안 돼요. 어, 어디 다닌다고요? 하늘 아래 땅 위에 수없이 많은 성당, 어느 성당? 이거예요. 내가 다니는 본당에 대한 자부심이 있어야 됩니다. 어느 성당? 아니, 저 양반 볼 때마다 저렇게 인사 잘해. 참 사람이 인사성이 밝고 참 사람이 돼서, 맞습니까? 여러분들 인정받은 거예요. 그런데 인사할 때마다 선교 잘하는 사람은 또 뭘 잘하더라? 웃더라. 샤방샤방 웃으면서 인사를 하더라.
여러분들 한번 봐보세요. 계모임, 친목계, 여러분들 동창 모임 가보면은 그렇게 인사하는 사람 있어요, 없어요? 있죠? 그런 사람은 봐도 봐도 또 보고 싶다. 맞아요, 안 맞아요? 바로 그 얘기입니다. 인사 잘하고 웃자, 잘 웃자. 그러면 사실 이 얘기를 따지고 보면 바보짓이에요. 그죠? 바보라고 소리 들을 만한 거예요. 바보 되면 성공한 겁니다. 바보 되면 성공해. 남한테 바보 소리 들으면 성공한 거예요. 인사 잘하고 미소 지으면서 인사하고, 그 다음에 뭘 잘하더라? 항상 말 한마디 하는데 긍정의 말을 하더라. 자, 여러분들한테 얘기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물으면 안녕하십니까? 물으면 예, 안녕하십니까? 라고 얘기를 합니다. 꼭 답을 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물으면은 항상 뭐라고 해요? 예, 저는 하나님 안에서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이런 대답을 하시고 당신도 행복하시죠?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자, 한번 해볼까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하지 마시라니까요. 뭐라 그랬어요? 네, 하나님 안에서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자, 안녕하세요? 네, 입에 붙어 있어야 돼요. 혹시 그리스에 여행 다녀오신 분들, 그리스 가면 인사가 정확합니다. 이 인사를 합니다. 정확하게 얘기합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 가게 하시는 분들, 요즘 장사 잘 되십니까? 그러면 뭐요? 경제가 어렵다고 해서 전부 뭐라 그래요? 아이고, 말도 마시고 죽을 지경입니다. 죽을 지경인 사람 죽게 되어 있어요. 가게 문 닫습니다. 자, 여러분들 설령 장사가 좀 힘들더라도 뭐라고 그래야 돼요? 다들 어렵다고 하는데 저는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얘기하세요. 여러분들 이 얘기 왜 제가 말씀드린 줄 압니까? 부정적인 말을 하면 부정적인 결과를 맛을 봅니다. 긍정적인 얘기를 하면 긍정적인 결과의 맛을 봅니다. 어디에 나온다고요? 성경 민수기 십사 장 이십팔 절에 정확하게 나와 있습니다. 너희가 내 귀에다 대고 긍정의 말을 하면 긍정의 결과를 가져다 줄 것이고, 부정의 말을 하면 부정의 말을 부정의 결과를 가져다 주리라. 정확하게 나와 있습니다. 우리는 정말로 이러한 부분들이 훈련이 되어 있어야 돼요. 내가 행복해야 되고 행복한 만큼 남에게 전할 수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들 전하려고 하다가 보니까 이 관계선교에서 나하고 맨투맨 만나는 사람, 약국, 시장통에 있는 사람, 매일 아침 아파트에서 만나는 사람, 매일 아침 엘리베이터에서 만나는 사람, 매일 아침 직장에서 만나는 사람 항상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상대가 궁금하게 생각합니다. 아니, 저 양반은 볼 때마다 저렇게 사방사방 웃고 항상 칭찬의 말을 하고 긍정의 말을 하고 저 양반은 항상 불가능이 없어. 그런 사람 보고 싶어요? 안 보고 싶어요?
안 보고 싶으신가 봐요, 여기는. 보고 싶죠? 봐도 또 보고 싶은 거예요. 봐도 또 보고 싶은 거예요. 그럼 상대가 궁금해합니다. 도대체 저 사람 뭐 하는 사람이지? 뭐 하는 사람인데 저렇게 긍정적인 말을 하고 항상 인상이 좋고 왜 저러지? 알고 보니까 어디 다닌다고요? 그럼 그 사람하고 친하고 싶으려면 어디 와야 돼요? 오산성당 와야죠. 선교 다 하신 거예요. 선교 다 하신 겁니다. 동네에서 술 잡숫고 소리 지르고 고함질하고 싸움박질하는 사람 선교하지 마세요. 그런 사람들이 선교하면 어떻게 돼요? 니나 열심히 다녀라 됩니다. 하지 마세요. 우선 나부터 변화가 되는, 나의 삶이 변화가 되는 모습이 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나의 삶이 변화가 될 때 결과적으로 선교는 자동적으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사람을 만나서 성당 가자, 나하고 같이 오산성당 가자 하지 마세요. 그게 바로 작년도 교황님이 한국에 오셔서 하신 말씀이에요. 개종시키려고 노력하지 마라. 애쓰지 마라. 개종시키려고 애쓰지 마라. 왜 그랬을까요? 나의 삶이 행복하면은, 나의 삶이 기쁨으로 넘치면은, 나의 삶이 미소로 만면에 짓는다면은 세상 사람들은 나를 보고 그리스도의 향기, 예수님의 향기가 풍겨 나오게 되어 있다. 맞죠? 상대가 궁금하게 생각하게 되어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항상 무엇을 하더라도 인상을 쓰고 있고 부정적인 말을 하고 불가능의 얘기를 하게 되고 항상 남에게 짐이 되는 얘기를 하고 남의 비판, 어떤 불평불만만 하신다면 세상 사람들은 여러분들을 성당 다니는 사람을 보아주지 않을 겁니다. 왜? 예수 믿는 사람, 여러분들 아파트 입구에 과일 고르실 때, 물건 사러 가실 때 세상 사람들은 열 명이면은 여덟, 아홉 명이 다 뭐라 그래요? 과일, 과, 과일 가게 앞에 가가지고 과일을 사면서 이것저것 내 마음에 드는 것만 고릅니다. 맞죠? 오늘은 과일이 왜 이래? 왜 이렇게 생겼어? 왜 이렇게 상했어? 부정적인 얘기 하지 마십시오. 아파트 입구에 리어카를 놓고 과일 상, 과일 가게 과일을 판매하는 그 부, 상인한테 한번 여쭤보십시오. 얼마나 스트레스 받는지. 그런데 여러분들 가셔가지고 얘기합니다. 아우, 과일이 너무 맛있어 보입니다. 과일이 오늘 빛깔이 너무 좋습니다. 정말 먹고 싶습니다. 이거 얼마죠? 아, 물어보세요. 와, 왜 이렇게 많이 주세요?
똑같은 말이라도 그렇게 하면 하나 더 줍니다. 맞아요, 맞아요? 고마웠어도 더 줍니다. 그렇게 그 가게에서 세 번만 과일 사면은 그 과일 장사가, 아니 열 사람 중에 여덟 아홉 명은 다 과일에 대고 핑계를 대고 불평불만하는데 저 사람은 올 때마다 칭찬을 해. 도대체 저 사람 뭐 하는 사람이지? 알고 보니까 어디 다녀요? 오산성당. 오산성당 옵니다. 저 사람이 다니는 교회라면 난 가고 싶다라는 마음이 들까요, 안 들까요? 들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삶이 바뀌셔야 됩니다. 여기 오신 분들 아침에 잠자리에 일어나서 여보 잘 잤어? 편안했어? 인사하시는 분 계세요? 하죠? 하시는 분 너무너무 행복한 겁니다. 자녀들한테도 마찬가지입니다. 자녀들한테도 마찬가지입니다. 다 쓰다듬어. 잠자기 전에도 마찬가지고. 그래, 주님이 너를 잘 보살펴 줄 거야. 주님이 너를 너무너무 이뻐하니까 너는 오늘 밤도 행복하게 잠을 잘 잘 거야. 아침에 일어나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하루를 주님이 주셨으니 너무너무 행복할 거야. 자꾸 이런 습관을 바꾸셔야 돼요. 습관을 바꾸셔야 돼요. 이것이 바로 우리가 선교할 수 있는 지름길이고, 선교라는 단어를 내세우지 않더라도 이미 내 온 육체를 통해서 내 한마디 한마디 말을 통해서 나에게는 그리스도의 향기가 풍겨지고 있고 그리스도의 복음이 선포되고 있다라는 여러분들 이 심정 꼭 아시기 바랍니다. 세 가지 뭐 잘하자고요? 첫 번째, 인사 잘하자. 보는 사람마다 인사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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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인사할 때마다 뭐 하자? 미소 짓자. 아, 웃어요. 오만상 찌푸려봐야 누구도 나한테 도움되지 않습니다. 맞죠? 찌푸리지 마세요. 그 다음에 뭐 잘하자고요? 말할 때마다 긍정적인 말을 하자. 칭찬의 말을 하자. 여러분들 이 칭찬의 말, 긍정적인 말 한마디가 주변을 살려냅니다. 주변을 살려냅니다. 주변에 행복 바이러스를 전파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선교는 씨 뿌리기예요. 내가 말 한마디, 인사 한마디, 나의 미소 하나가 주변에 계속 씨를 뿌리면은, 계속 씨를 뿌리면은 정말로 어느 날 갑자기, 여러분들 묵주도 마찬가지예요. 아침에도 묵주기도 했고 여러분들 다 지금 묵주기도를 하고 오늘도 했습니다만, 묵주 항상 묵주를 들고 다니셔요. 항상 묵주기도 하셔요. 그럼 세상 사람들이 묻습니다. 이게 뭐요? 자매님, 그거 뭐요? 아줌마는 그게 뭐요? 맨날 들고 다녀? 가르쳐 주지 마세요. 궁금하지? 궁금하지? 자꾸 약 올리는 거예요. 약 올리는. 이게 뭔지 알아? 하, 이게 뭔지 알아? 궁금하지? 나 이거만 있으면 말이야 너무너무 행복해. 나 너무너무 편안해. 모든 게 문제가 없어. 해결이 다 돼. 너무너무 건강하게 살 수 있어. 하는 거예요.
그럼 끝까지 그 사람이 갈증이 여기까지 차오를 때까지 궁금하게 만들어놨다 나중에 이게 뭔지 알아? 이거 내가 알려줄게. 이거 알려면 어디 와야 돼요? 어디 와야 돼요? 오산성당 와야지 뭐. 여러분들 중요한 거, 너무 급하게 서둘지 마시고 내가 가지고 있는 메모지에 선교 대상자가 내 평생에 그 사람이 와도 괜찮아요. 또 그 사람이 설령 여기에 살다가 부산으로 이사가도 상관없어요. 뭔가 자꾸 나를 그리워하게 만들고 나를 생각하게 만들고, 그 사람이 뭐 했더라? 아, 맞아, 성당 다녔지. 그럼 나 얘도 성당 가야지. 이런 마음 들까요, 안 들까요? 여기에 오신 분들도 그렇게 성당 오신 분 계신다 이 말씀이에요. 이렇게 변화되는 그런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선교하다가 보면은 망신당할 수 있습니다. 맞죠? 맞죠? 나도 잘 모르는 하느님을 내가 어떻게 전하지? 두려움이 생길 수 있습니다. 나도 성경 말씀 잘 모르는데 어떻게 전하지? 두려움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 집에 가도 방문 안 열어주고 저 집에 가도 방문 안 열어줍니다. 두려움이 생길 수 있습니다. 여러분 걱정하지 마십시오. 제가 어느 날 지하철을 타고 기가 막힌 광경을 본 적이 있습니다. 저는 지하철에서 한 세일즈맨이 한 행동이지만 저는 너무너무 감동적으로 보았습니다. 서울 동대문 역사에서 지하철을 타고 강동역을 가고 있는데 한 세일즈맨이 지하철에 와서 가방을 들고 와서 타, 물건을 팔았습니다. 다른 게 아니라 칫솔을 팔았습니다. 칫솔 다섯 개, 어, 네 개 들은 칫솔, 칫솔을 가지고 올라와서 판매를 합니다. 가방을 가지고 와서 얘기합니다. 막 수많은 사람들이 지하철을 타녀, 타고 다녀보면은 물건을 판매할 때 뭐라 그래요? 회사가 망했습니다. 수출의 길이 끊겼습니다. 맞죠? 근데 이분은 그런 얘기 일체 안 해요. 성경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제가 칫솔을 한번 팔아보겠습니다. 여러분 이거 칫솔 맞죠? 자, 지하철에 가면 대답하는 사람 없어요. 대답 안 하셔도 돼요. 대답 안 하셔도 돼요. 그런데 이분은 꼭 대화하는 것처럼 해요. 소통하는 것처럼 얘기해요. 자, 이 칫솔이 몇 개죠? 아이고 맞습니다. 네 개입니다. 자, 이게 얼마인지 아십니까? 예, 천 원입니다. 그럼 한 개 얼마죠? 이백오십 원 맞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이 지하철에서 팔면 몇 개나 팔까요? 예, 저도 모릅니다. 그러나 한번 팔아보겠습니다. 팍 팔았어요. 팔다가 네 개를 팔았어요. 지하철에서 칫솔 네 개를 팔았어요. 천 원씩에 네 개를 팔았습니다. 자, 제가 네 개를 팔았습니다. 그러면 얼마 벌었, 얼마 벌었을까요? 예, 맞습니다. 사천 원 벌었습니다. 아무도 대답을 안 하지만 혼자서 주거니 받거니 얘기를 합니다. 아, 판매하시면 참 독특하게 판매를 하신다는 생각인데 그 다음이 너무너무 멋있었어요. 자, 여러분, 제가 이 여러분들 앞에서 네 개밖에 못 팔았습니다. 그렇다면 제가 실망할까요? 그러면서 이 칫솔을 탁 집어서 가방에 넣으면서 뭐라 그러냐면, 저는 다음 칸으로 갑니다.
아, 너무너무 멋있었습니다. 선교하다가 내가 만나는 사람 하느님을 거부한다고, 성당 오는 걸 거부한다고 조금 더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우리는 어떻게 하면 된다고요? 다음 칸으로 가면 되는 겁니다. 맞아요, 안 맞아요? 다음 칸으로 가면 됩니다. 다음 사람으로 가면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뭐가 있어야 된다고요? 선교 대상자가 끊임없이 끊임없이 이름 몰라도 괜찮아요. 집 앞에 있는 약국이라고 쓰셔도 괜찮습니다. 그 약국에 대해서 제가 관심을 보이고 지속적인 관심을 가지고 기도를 하면은 성령께서 마음을 열어주시는 여러분에게 은혜가 주어질 겁니다. 선교하는 사람의 발은 아름답습니다. 그 선교의 모든 것은 말씀으로 이루어졌습니다. 말씀을 선포하는 사람이 있어야 됩니다. 그 말씀은 바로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발길이 아름다운 발길이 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선교 어렵게 생각하지 마십니다. 마시기 바랍니다. 선교 쉽습니까? 어렵습니까? 선교 쉽습니까? 어렵습니까? 웃으시고 대화하시고 이게 간단합니다. 미인대칭입니다. 뭐라고요? 미인대칭. 자, 미인이 뭐예요? 미가 뭐예요? 미소로 인사하고, 미인, 미인, 미소로 인사하고, 대칭, 대화로 칭찬하자. 자, 뭐라고요? 시작! 여러분들 모두 미인대칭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기도하면서 제 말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